안녕하십니까, 가카입니다. 최근 타다 금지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나라가 조선시대로 퇴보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새는 공기가 탁하다면서 노후 경유차를 운전하지 말아라, 이부지 홀짝으로 운행하라고 하니 갈수록 나라의 물류 운송조차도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경부 고속도로를 만들 때도 케이티엑스를 공사할 때에도 도롱뇽 다 죽는다며 퇴보들이 반대했습니다. 그 이후에 제사 대강이나 제서울시장 후임의 한강 르네상스, 탈원전 등 좌파의 반대질이 손에 꼽기엔 손가락이 모자랍니다. 이렇게 반대질의 역사는 깊고 이런 나라에는 소달구지가 제격입니다. 행정수반과 입법부와 물갈이 되기 전까지는 답이 없습니다. 이 모든 사태는 우리 모두가 조금씩 책임이 있고 반성을 먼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류 역사는 부정적 사고로 무조건 반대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긍정적 사고로 실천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져 왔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후보를 가려주십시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경제입니다. 늦었지만 경제입니다. 여전히 경제입니다. 어려운 경제입니다. 시위대의 함성과 함께 광화문 일대가 촛불을 높이 들 때 당혹스러웠습니다.